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기드온과 미디안 군대의 싸움이 마지막을 치닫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싸움의 마무리는 아름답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시고 또한 전쟁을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기드온은 잘못 사용하고 자신의 개인적인 보복을 위해 사용하며 또한 자신의 동족들을 죽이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때 세바와 살문나는 약 일만 오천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갈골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동쪽 지방 사람들의 군대 가운데 십이만 명의 군사들이 쓰러진 뒤 살아남은 사람들 전부였습니다. 십삼만 오천 명이 공격하러 왔습니다. 삼백 명이 그들과 싸웠습니다. 십이만 명이 죽고 일만 오천 명이 살아남았습니다. 사실 일만 오천 명이 살아남았다고 하더라도 삼백 명과 비하면 매우 많은 숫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은혜를 주셔서 끝까지 이 삼백 명으로 이들을 이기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그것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기드온은 노바와 욕브하 동쪽 천막에 사는 사람들의 길을 따라 올라가서 그 군대가 방심한 사이에 공격했습니다. 기드온이 공격해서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은 헤레스 고갯길의 전쟁터에서 돌아왔습니다. 그가 숙곳 사람 가운데 한 청년을 붙잡아다가 물었습니다. 그 청년은 그에게 숙곳의 지도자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의 이름을 써 주었습니다. 십삼 절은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드온의 믿음을 이야기할 때 여룹바알, 바알과 싸워서 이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표현을 기록하고 있는데 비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기드온의 모습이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자신이 필요하고 요구했던 것을 거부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찾아가서 복수를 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숙곳 사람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너희가 그들에 관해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당신 손 안에 있기라도 합니까? 왜 우리가 지친 당신의 부하들에게 빵을 줘야 합니까? 라고 말하며 나를 조롱했었다. 그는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서 들가시와 찔레를 갖고 숙곳 사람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었습니다.
기드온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마음속에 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이야기하며 보복합니다. 너희가 이렇게 대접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나를 조롱하지 않았느냐? 나도 그것을 잊지 않고 너희에게 갚아주겠다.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자신이 모욕받은 것을 끝까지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가지고 보복을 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또한 부끄러운 모습입니까? 그런데도 그는 계속해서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는 또 브누엘 탑을 허물고 그 성읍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물었습니다. 너희가 다볼에서 어떤 사람들을 죽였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당신과 같은 사람들이었소. 모두가 다 왕자의 모습 같았소. 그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바로 내 형제들이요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으로 맹세하는데 너희가 만약 그들을 살려주었더라면 내가 너희를 죽이지 않았을 것이다. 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결국 기드온이 이렇게 끝까지 쫓아가서 싸움을 벌인 것은 자신의 형제 자매들이 죽은 것에 대한 복수심 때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오히려 왜곡하면서 끝까지 쫓아가고 자신의 개인적인 복수를 위해서 삼백 명의 군대를 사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자기 맏아들인 여델에게 말했습니다. 일어나 저들을 죽여라. 그러나 여델은 아직 어려서 두려운 나머지 칼을 뽑지 못했습니다. 세바와 살문나가 말했습니다. 남자라면 자신의 용맹을 보이는 법이니 당신이 직접 일어나 우리를 상대해 보시오. 그러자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달려있던 장신구들을 떼어 가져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이만 명을 서로 칼부림이 나게 하시고 무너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의 일들을 살펴보면 기드온은 매우 아름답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전쟁의 끝은 이렇게 끝납니다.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달려있던 장신구들을 떼어 가져갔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기드온은 이와 같은 일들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살려주십니다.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그것으로 우리의 개인적인 욕심과 이기심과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힘을 가지고 보복을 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슬퍼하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기도하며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승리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지 우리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물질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지 여러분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을 주신 것은 남을 섬기기 위함이지 나 혼자 오래 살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맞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드온처럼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일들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그대로 인정하고 우리의 개인적인 감정에 따라서 보복하는 일들이 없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